안녕하십니까. 저 오늘도 산에 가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 저는 지금 청양군에 왔고 칠갑산이라는 곳에 와봤습니다. 여기는 출렁다리로 해서 가는 코스고, 여기 보면 칠갑산 정상은 여기서부터 3.7km입니다. 여기는 왕복 한 3시간 정도 되는 코스예요. 그래서 여기 출렁다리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출렁다리 넘어오면 여기 등산로 안내도가 있습니다. 여기 등산 코스가 진짜 많아요. 한 8개 되는데 저희는 요 3.7 천장로로 갑니다. 출렁다리를 건너왔고 여기서부터 등산 찍고 원점 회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출렁다리 넘어왔어요. 이따가 어차피 원점 회귀 할 거니까 내려와서 한번 가는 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면 용신도 있고 저기에 호랑이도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3.4km 출발. 여기 시작하자마자 계단인데 계단이 생각보다 되게 높습니다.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를 다시 올라가야 돼요. 약간 관음사가 생각나는 그런 <laughs> 코스입니다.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조금 올라오면 이런 쉴 수 있는 곳이 있어요. 여기가 출렁다리입니다. 되게 짧아 보이죠? 걸어가면 생각보다 조금 깁니다. 그리고 저쪽 어딘가가 주차장이에요. 여기서 좀만 쉬었다 가겠습니다. 계단 다 올라오면 이제 이런 산길이 시작됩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로 등산을 해야 합니다. 지금 낮 기온이 31도인가 그러거든요? 여기 이정표 있다. 어? 늘었어. 나 분명히 3.4였는데. 이정표를 믿을 수 없어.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 따라 오다 보면은 여기로도 갈 수 있고 여기로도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누가 봐도 정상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. 저기 이정표가 있는데 이정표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아까 3.7이었잖아요. 근데 제가 하나 지나쳐 온 게 있었거든요. 그게 3.2였단 말이죠. 그리고 여기 다시 3.1이 됐습니다. 그냥 이 이정표를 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쭉 계단으로.
오늘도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너무 더워요. 지금 1시 정도 됐거든요. 그래서 무지 더워요. 오늘 정말 천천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계단을 올라오면 생각보다 길이 험하지 않아요. 약간 오르막 같은 그리 높지 않은 그런 길들이 계속 펼쳐져 있어요. 여러분, 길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. 아주 그 계단만 제일 힘든 구간이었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빤빤하고 평탄한 길이에요. 생각보다 아주 좋은데요? 이렇게 3. 몇 킬로면 좀 길긴 한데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완전 치고 올라가는 오르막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급경사를 만났습니다. 근데 이렇게 내려갔다가 치고 올라가면 정상은 저기 어디이지 않을까요? 자꾸 지금 위에서 도토리 같은 게 막 떨어져요. 익지도 않았는데 얘네가 위에서 돌아다니면서 막 떨어뜨리나 봐요. 근데 보이진 않아요. 여기까지 왔습니다. 이제 2km 남았고 다시 오르막이 시작되고 있어요. 이제부터는 내리막은 없을 것 같아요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칠갑산 와보신 분 계실까요? 저는 그 노래만 들어보고 이름만 들어보고 처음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 코스 말고 천문대로 시작하는 코스가 있대요. 그래서 나중에 그쪽으로도 한번 가보세요, 여러분. 저는 안 갈 예정입니다. <laughs> 칠갑산 오늘로써 끝. <laughs> 근데 그쪽 코스가 좀 더 짧다고 듣긴 했거든요. 그쪽으로도 한번 짧게 갔다 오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길에 view는 별로 없는데 정상의 view가 진짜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빠르게 정상을 치고 가서 그 멋진 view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맑은 날 갔었던 어떤 분의 블로그를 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. 오늘 날씨가 맑거든요. <laughs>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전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정표에 1.2 남았다는 걸 봤고 살짝 평지 같은 곳을 계속 가다가 이제 다시 오르막이 시작됐습니다. 근데 오르막도 그렇게 막 오르막이 아니어서 가기 편해요. 그리고 숲도 엄청 우거져 있고 더 좋은 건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있어요. 진짜 시원해. 오늘 등산 코스 좀 해자인 듯? 지금 요런 길이거든요. 오르막입니다. 근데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엄청 천천히, 여름엔 무조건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1.2밖에 안 남아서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좋습니다. 어제 비 와가지고 걱정을 좀 했거든요. 그리고 강원도 쪽에는 아직도 비가 온대요. 여기만 비가 오지 않아서 여기로 한번 와봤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너무 덥지 않아서 좋아요. 전 출렁다리에서 3.3을 왔고 이제 정상은 0.1 남았습니다. 여기로도 오는 길이 있네. 도립리? 여기는 어딘지 모르겠고 근데 요거 계단 올라가면 정상인 것 같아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휴, 다 왔다. 칠갑산 도착. 561. 여기 정상석 멋있다. 와, 여기 정상 되게 잘 해놨어요. 유후! 오, 날씨 진짜 좋죠. 정상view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매미 있어요, 매미. <laughs> 와, 시원해. 저는 이제 정상에서 조금 놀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. 원점회귀 하려고 하니 아까 왔던 길로 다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여기 천문대에서 올라오는 코스가 있다고. 거기는 천문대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난 다음에 올라오는 거는 그래도 꽤 되더라고요. 저기 위에 표시되어 있는 걸로는 1시간 정도 코스라고 써있고 내려가는 건 50분 정도의 코스라고 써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제일 짧은 코스예요. 설렁설렁 오고 싶으시면은 그쪽 코스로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거기로도 사람들이 꽤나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리고 정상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등산로에는 중간중간에 올라오다 보면은 요런 데크 같은 것도 많고 의자도 많아서 쉬고 싶으실 때 쉬면은 너무 좋아요. 조심히 천천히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. 무리하지 말고. 요런 거 쉴 수 있는 의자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천천히 올라오시기 바랍니다. 저는 여기 3.3km 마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속 쭉 가고 있는데 원래 왔던 길에 치고 내려왔던 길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지금 지나친 건지 아니면 안 지나친 건지 계속 내려가다가 평지였다가 내려가다가 평지였다가 지금 그랬거든요. 그리고 지금 출렁다리까지는 1.4가 남은 상태인데 아, 안 지났어. 이거 말하자마자 저기 앞에 계단 나타났어. 아, 그치. 없을 리가 없지. 요 앞에 계단이거든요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지났을 리가 없어. 가보겠습니다. 천천히. 저는 여기 데크 계단까지 내려왔습니다. 여기만 지나면 끝입니다. 이제 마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출렁다리 이제 갑니다. 다 내려와서 너무 행복해요. 뭔가 백화산이랑 비슷한 거리긴 했는데 굉장히 짧게 내려와서 좋습니다. 제가 마저 건너가 볼게요. 저는 오늘도 무상으로 안전하게 다 내려왔습니다. 아, 칠갑산 들어만 보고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. 청양이라는 곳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여기 백화산처럼 막 그렇게 키로수가 좀 되기는 한데 길진 않다. 그리고 백화산보다 길이 엄청나게 좋다. 그래서 생각보다 빠르게 내려왔고 생각보다 지치지 않게 산을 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, 그 다음에 중간쯤 가니까 바람이 엄청 잘 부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지금도 바람이 너무 잘 불거든요. 아, 진짜 너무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주차장 바로 앞에 매점 같은 것도 있으니까 여기 반다나 같은 것도 많이 팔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뭔가 물 같은 것도 사고 보충해서 올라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